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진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마트 카트가 또 새로 나왔다고 해요. 이마트 카트, 이마트 카트 막 하시는데, 카트와 마트의 즐거운 만남, 카러플 곱하기 이마트, 이렇게 들어가시면 지금 카러플에서 이마트 카트로 달려보세요. 야, 이거 진짜 이마트 카트네. 지금 보니까 완전 이마트 카트네. 이마트에 로그인을 해가지고 쿠폰을 받은 다음에 그 쿠폰 이미지를 게임 이벤트에서 하게 하면 된다라는 거네요. 그리고 스페셜 이벤트도 이마트 카트 타고 이마트 상품권 받자. 선착순 10만 명에게 5,000원을 준다고? 그리고 이마트 카트 인증샷 찍고 이마트 상품권 받자. 오케바리, 알겠어. 이런 거 다 해볼 거야. 그러면 어플을 좀 깔아야 되겠네요. 그치? 이마트 코드 받으러 가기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코드 발급받기를 누르는 코드를 복사해가지고 등록을 하면 카드가 지급된대요. 그래서 이거 발급받기를 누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발급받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쓰시는 분들은 코드 입력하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갤럭시나 안드로이드는 설정에 들어가면은 코드 입력하는 게 있는데 아이폰은 그게 없더라고요. 아이폰은 커뮤니티, 공식 커뮤니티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여기 왼쪽에 보면 쿠폰 입력하기가 나와요. 여기서 입력을 하셔야 되네요. 여기서 입력을 해가지고 서버는 코리아, 그리고 회원코드 본인 회원코드 입력하고 회원번호는 여기 계정관리에 있으니까 복사 눌러서 회원코드 입력을 눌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쿠폰 번호를 입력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어렵게 어렵게 이마트 카트를 받았습니다. 쿠폰 입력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은근히 조금 복잡하네요. 자, 이마트 카트 받도록 할게요. 진짜 똑같이 생겼어, 이마트 카트. 진짜 똑같이 생겼다. 아, 아이템 차네요. 아이템 차에 나이스. 아무 변화가 없네. 레드마트도 효과가 없었나요, 그때? 우리 레드마트 카트 한번 볼까? 아, 얘도 그렇게 효과가 없구나. 그래도 좀 부스터 효과를 좀 주지. 자, 얘는 보시면 아이템전에서 일반 부스터가 슈퍼 부스터, 그리고 100% 완료 바리게이트 방어 100%로, 그리고 물폭탄이나 물파리 탈출 시 순간 부스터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좋은 것 같은 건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마트 카트에는 좀 캐릭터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애를 쓰면 안 돼. 뭔가 진짜 추리닝 같은 그런 버전으로 해야 되거든요. 집에서 막 나온 같은 이 헬멧에다가 이런 잠옷, 그리고 칠면조 등장식에 약간 초록이 모라에 풍선도 되게 뭐라 그랬지? 집에서 막 나올 것 같은 수박. <laughs> 그리고 이런 느낌으로다가 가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좀 재밌게 갑시다. 이거를 그냥 써보는 게 아니라 이마트 카트나 레드 카트 있으신 분들 들어오세요.
아, 그럴까? 자, 이마트 카트 대 레드마트 카트 갈게요, 그러면. 좋아. 이마트 카트 대 레드마트 카트. 카트 대결. 카트 대결 갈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디, 레디. 자, 지금 다 카트들만 모여있어요. <laughs> 가봅시다. Oh yeah, 슈퍼부스터. 나이스. 브라더니 공격 성공. 자, 우리 팀 잘한다. 야! 야, 뭐야, 이거 이마트 카트. 오. 자, 브라더니 같이 가. 나이스. 우리 이렇게 잘한다. 야, 게리, 바리게이트 방어 바로 되죠? 바로 되죠? 야. 바리게이트는 지금 여기서 쓸모가 없습니다. 쓸모가 없는 아이템입니다, 지금. 야, 이렇게 잘한다고? 야, 망했다. 야, 천사 없냐? 아! 고마워. 자, 브라더니 잘 가요. 브라더니 혼자 캐리하고 계시네요, 지금. 자, 이 이마트 카트. 야, 이거 바리게이트 여기서 필요가 없다니까. 이거 아이템이 많이 나오네, 근데. 잠깐만, 이거 우리 팀 공격하면 안 되겠지? 아! 아! 제발. 제발, 브라더님이 너무 다가온다. 야, 레드마트 빨리 다가온다. 나이스, 나이스. 조금만. 안 돼. 그렇지. 코카소다, 코카소다. 코카소다. 야, 이마트 카트가 너무 좋은데? 어? 판매라 못 올렸대. 판매라 못 올렸대. 와. 이마트 카트 가자. 뭐야. 소리 왜 끊겨? 소리 왜 이러지? 야, 우리 팀 잘한다. 이거 거의 또 우리 팀이 완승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해서 이마트 카트가 더 좋다는 거. 아! 고양이로 착각했어. 고양이로 착각했어요. 아, 물폭탄 던지면 우리 팀 지금 다 맞을 것 같은데? 잠깐만. 살짝 느리게 가가지고, 던져. 아!
바리게이트 지금 쓰잘데기 없다고, 여기서는.
똑똑똑. 부부는 내 동생 팬입니다 님이 1000원 빵 하트.
아, 소리가 왜 끊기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부스터! 아. 자, 갑니다! 번개 공격! 나이스! 번개 나이스! 천사 타이밍 나이스! 뭐야? 이겼지? 걸어지, 걸어지. 아니, 여러분! 여러분, 이거는요, 지금 계속 이마트 카트가 이기고 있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레드마트와 이마트 카트, 이마트 카트가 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 이마트 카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마트 어플을 다운받아서 코드 입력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이마트 카트를 써본 결과 레드마트 카트보다는 좋은 것 같다. 아니, 모르겠어요. 이거 우리 팀이 잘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냥 대체적으로 레드마트 카트보다는 이마트 카트가 그냥 좋은 것 같다. 여러분 인기도도 많이 주시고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